한국 기독교 후기 시대의 영성, 그 가치를 생각하며 기독교 신앙의 내용을 영성적 관점에서 배덕만 교수님께서 시대별로 잘 정리된 듯하다. 복음, 신비, 토착, 자본, 총체적 영성인 기독교 세계관까지 한국 교회의 역사를 관통하고 있다. 내가 말하고 싶은 기독교적 가치를 되짚어 본 계기다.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밖에 버리워 밟힐 뿐이라는 말씀처럼 어릴 적 어머님께선 큰 고추에 굵은 소금을 넣고 볶아서 먹곤 했다. 그때 소금이 고소했던 기억이 어렴풋하다. 한참 후 정제가 잘된 정사각형의 굵은 소금을 먹었을 그때도 고소함과 짠맛이 오묘한 조화를 이루었다. 소금에는 여러 영양소들이 있단다. 사람뿐만 아니라 낙타나 염소에게도 소금을 먹인다. 대체로 알고 있는 음식에 넣어 장기간 보관할 수 있는 것을 비롯해 화장실 청소에 유용한 유한 락스도 소금으로 만든 것이란다. 어쨌든 소금이 제 맛을 잃고 쓴맛을 내면 음식의 간으로도 사용할 수 없다. 이를 빗대어 신자의 영성이라는 삶에서 그 경건과 신령 혹은 인간의 맛을 느끼지 못하면 버림을 받는다. 기독교 후기 시대가 그 대표적일 것이다. 그래 기독교적 가치를 깨닫고 철학이나 종교에 없는 삶의 여정에서의 지혜와 힘을 얻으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. 그 삶을 살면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영생이라는 영원점을 묵묵히 걸어가는 삶 말이다. 정신없이 변하는 나 자신과 세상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주춧돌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이루려는 삶. 그 가치 말이다. 그 가치의 맛을 잃으면 버림을 받는다. 나 자신이 그렇고 타인에게서도 버림을 받는다. 그래 기독교 후기 시대인 지금 한국교회는 버림을 받고 있다. 그 가치가 참으로 무겁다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하였습니다.